네, 반갑습니다. 오씨아줌마입니다. 아, 오늘은 이 모바일팜을 본격적으로 만들기 전에 이 에디터 부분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부분은 이 위쪽 영역입니다. 위쪽 영역은 어, 카드와 메뉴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. 먼저 용어부터 정리해야 되는데, 이 카드라고 부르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. 정말 카드처럼 생겼죠? 이 부분을 카드라고 부르고요. 메뉴라고 있는데, 메뉴는 요 위에 업체명, 업체 소개, 요금 안내 요 부분을 메뉴라고 합니다. 이곳에 어, 우리가 원하는 페이지와 메뉴를 생성하고 수정하고 순서를 바꿀 수 있는 영역인데요. 먼저 카드 생성은 우측에 카드 추가를 눌러주시면 생성이 됩니다. 그러면은 템플릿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뭐 원하시는 템플릿을 만드시면 되는데, 어, 제가 볼 때는 문의하기, 이 끝에 보시면 모바일팜으로 문의하기를 받을 수 있는데, 이 문의하기를 빼고는 뭐 우리 맘대로 다 빈 카드에서도 만들 수 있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 어, 메인 인트로를 고르게 되면 네, 이런 식의 카드가 만들어지죠. 그리고 이 카드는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 네, 이동이 가능합니다. 카드가 복제가 가능한데요. 여기 보시면은 사각형 모양 두 개가 겹쳐져 있는 모습들, 카드가 복제가 가능하고 또 카드가 삭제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어, 여기서 조금 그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, 이쪽의 버튼을 이쪽에 복사를 못합니다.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, 복사나 이런 것들이 컨트롤 C 뭐 아니면은 단축키로 먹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이 하단에 생기는 버튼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버튼이 이쪽에 붙여넣기를 못합니다. 각각 생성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또 중요하고요. 어, 이 각각이 그 메뉴에 들어가는 거고요. 이렇게 되면 메뉴 하나에 카드 두 개가 들어가는 형태입니다. 보시면은 업체명 안에 카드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죠. 그러면 메뉴명 아래에 카드가 두 개 들어가 있다는 얘기고, 메뉴도 이렇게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메뉴명이 들어와서 당연히 순서도 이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카드를 이렇게 메뉴 안에 이렇게 넣는 겁니다. 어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메뉴는 큰 가방이고요. 큰 가방이고 메뉴 안에 갖가지 이런 여성분들로 치면 이 소지품들을 넣는 거죠. 뭐 메뉴를 이렇게 하나 생성을 하면, 아, 카드를 이렇게 생성을 하면 원하는 메뉴 안에 이렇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디자인 테마 설정이라고 좌측에 있는데, 요 테마 설정을 누르시게 되면 우리가 처음에 말한 설정한 색깔을 어, 템플릿 고르실 때 설정을 고르실 수가, 수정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뭐 배경도 가능하고요. 원하는 이미지도 등록하실 수가 있고요. 다만 어, 이 색깔은 각각의 카드가 어, 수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전체가 수정이 됩니다. 예를 들면 이 분홍색을 했다라고 한다면 모든 색깔이 분홍색을 됩니다. 이 점은 알아두시면 좋고요. 어, 이쪽에 사이트 초기화를 누르면 깨끗해집니다. 그래서 누르실 때 주의하시고요. 어, 정보 관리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거는 뒤쪽에 다시 말씀을 드릴 건데, 이것은 눌러보시면은 이 사이트 정보를 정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맨 나중에 해주시면 되고요. 이쪽은 모바일팜 주소를 넣는 부분이고, 이건 사이트명을 넣는 부분입니다. 어, 최근에 생긴 기능 중에 이 도메인을, 개인 도메인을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.
혹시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사이트 관리 옆에 이렇게 약간 화살표 모양이 있습니다. 이걸 눌러보시면 짠! 내가 만들었던 사이트들이 다 나오게 되고요. 옆에 누르게 되면 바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사이트가 많은 경우는 이렇게 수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나의 아이디로 어 제가 알기로는 구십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만들어 보진 않아서 예, 여러 가지 만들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모바일팜 많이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 기본 기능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 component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